네, 지금 대한민국에는요, 검찰개혁 그리고 언론개혁, 정치개혁에 대한 목소리 높아요.
네. 네.
그래서 오늘 각 분야별 최고의 논객을 모시고 함께 이야기를 나눠볼까 합니다.
네. 네.
오늘 라인업이요, 레전드급입니다.
두 분 인정. 한 분.
뭐야?
아니. <laughs> 최욱의 매불쇼.
<laughs> 정영진 매불쇼.
자, 먼저 정치개혁에 대해서 할 말이 너무 많은 분입니다.
네. 음.
김갑수 선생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자, 그리고 언론개혁에 대해서는 이분이 최고의 또 권위자입니다.
네. 네.
정준희 교수님, 어서 오십시오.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준희입니다.
네.
네. 자, 그리고 오늘 우리가 많이 바라지 않습니다.
음.
그냥 좀 억지 부리고 웃기다 갔으면 좋겠네요.
음.
명분상은 검찰개혁으로 저희가 <laughs> 포장을 했습니다.
예, 박 박지훈 변호사입니다. 예, 예.
네. 박지훈 변호사.
입니다.
그전에는 최욱이 허허실실이라고 생각했는데 진짜 박지훈이 허허실실 대마왕이야.
네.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아.
아, 저는 단호합니다, 요새는. 정부 공격하거나 이러면 저는 용서 못합니다.
네. 저분은 어떤 정부든 공격하면 화를 냅니다. 박근혜 정부 욕해도 화내고.
저 우리 정부입니다. 다 우리 정부.
<laughs> 아.
집권 여당 쪽으로 갑니다, 항상. 예.
조금만 지나면 괜찮죠? 네, 딱 그 정도만 끝나면.
네. 네.
레임덕 되기 전까지는 용서, 용서 못합니다.
네.
예.
자, 그러면 먼저 우리 그 김갑수 선생님, 정치개혁에 대해서 할 얘기가 오늘 너무 많다고 했는데 오늘 저희에게 주신 내용을 보니까 약간 좀 우려스럽긴 합니다.
네. 음.
나 대본 보면서 이봉규 형이 뭔지 알았어.
나도 나도.
이봉규가 하는 말이랑 똑같은데.
<laughs> 그러니까.
어, 나 걱정되네 좀 솔직히.
아, 문재인 정부에 대해서 좀 비판할 것들이 많이 있다라는 이야기를 저희에게 전해 오셨습니다.
그거 어떻게 말해야 되나? 일단 국민 노릇하기가 너무 힘들지 않아요?
국민
음.
아,
노릇하기가
예.
가만히 있으면 국민 되는데 그게 뭐 어렵나?
예, 집권을 이 한국의 민주당 지지자나 약간 진보 성향을 가진 사람들은 트라우마가 너무 강력하게 있는 거예요. 노무현 대통령 때 그냥 대통령이니까 믿거라 하고 권력자는 마음껏 세게 비판해도 해도 돼 그래갖고 원래 지지했던 사람이 개별 정책에 대해서 너무너무 두드리고 두드리다 보니까
네.
음.
어, 그분을 잃었다 하는 자책감 이게 너무 커요.
네.
그러니까 문 대통령 시기에도 그게 전이가 돼갖고 할 말이 있어도 말을 못하는 분위기가 지금 형성이 돼 있는데,
아, 그때.
그러니까 비판, 음, 비판을 하고 싶은데도 못하는 분위기야?
아니 말 이렇게 많이 하는데요.
예.
예?
어?
<laughs>
아, 막,
아, 나 진짜 요새 너무 많이 어.
그러니까 이른바 지지자들의 비판 말씀하시는 거죠?
그렇지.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정치력의 문제라고 할 수 있는 건데 대통령은 일반 국민이 예상할 수 있는 범 생각을 항상 좀 벗어나야 되는 거 아닐까?
네.
국면을 창출할 수, 창출할 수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 아주 순종 소규모 지지 그룹만의 강경 의사를 반영한 대통령처럼 비춰졌단 말이에요.
네.
근데 그거는 단기적으로는 할 수 있는 것이지만 큰 틀에 있어서는 에, 각 역대 대통령의 계승자예요.
좀 포용하면서 가야 된다 이런 말이군요. 어.
문재인 대통령도
그러니까 구체적으로 뭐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그 아니 근데 어, 아니 할 수 있는
그 포용이 됩니까? 자유한국당 됩니까? 솔직히 얘기해 보이소. 하나라도 지, 그 지지한 게 있나, 솔직히 내가 정책 중에
어. 어.
매우 아, 아니야 매우 할 수
하나도 없잖아. 하나도 백 퍼센트 그냥 반대하는데 난, 난 모르겠다.
어, 아니 그러니까 하여튼 선
이건 나 인정 못한다. 나 이거.
꼭 다 던져놓고 난 모르겠다 이러고 빠져나가 혼자.
그런 것도 그렇고
아, 내가 뭘 알아. 내가 일개 변호사가.
저는 자유한국당은 이 경쟁하는 보수당으로 생각하지 않아요. 그냥 소멸해야 될 아주 수구적이고 굉장히 퇴행적인 한국의 과거라고 생각해.
음.
그럼 한국의 주류들이 내 당이라고 여기는 당이 민주당이 되려면 순종만 갖고는 안 돼. 혼종이어야 된다고.
좀, 좀 압승을 한 다음에 한 백팔십 하고 그때 해주면 안 돼요?
음.
근데 압승을 하기 위한 방, 전, 전제가 이런 것들이었던 것 같아요.
음.
아,
한국.
잠깐만, 잠깐만. 정준희 교수님, 이런 목소리에 대해서 조금 일부 뭐 좀 동의하십니까?
일단 동의할 수 있는 부분은 그 노무현 대통령 시기에 트라우마가 되게 강해서 이 현재 정부를 버티고 지탱하는 데 많은 그 노력들이 소진되고 있다라는 측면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타당한 측면이 있는 것 같고요.
네. 아, 그렇습니까? 어.
근데 이제 약간 다르게 생각하는 부분은 이제 통합적 정치를 해야 되고 정치력을 발휘했어야 된다라고 말을 말씀하시는데, 예를 들면 노무현 정부 시절에 이제 대연정 제안이라든가 이제 그런 게 그거잖아요.
네. 네.
대연정 제안이 안 됐던 이유는 그쪽이 받을 생각이 없었기 때문에 안 된 거예요.
아.
거의 비슷한 상황이 저는 지금 상황이라고 보는데, 어떤 걸 내줄 수 있을까?
음.
내줄 게 뭘까? 저들은 뭘 받고 싶어 할까?
음. 음.
그리고 뭘 던져주면 받으려고 할까?
음.
저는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야, 안 받아.
예.
아.
근데 정준희, 정준희
근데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게 굉장히 좋은 거 아닙니까?
물론 모습을 보이는 건 되게 좋은 일이죠.
예, 예.
교수가
그러니까 저는 어, 지금 진보 지식인들이 보여지는 측면이 전 두 가지 결이 있다고 보는데요. 하나는 민주화 운동의 연장에서 진보를 바라보는 관점하고, 그러니까 민주화하고 같이 존재했었지만 이른바 이제 좌파 운동의 연장에서 이제 진보를 바라보는 관점하고가 결도 다르고 세대도 다르고 접근법도 상당히 좀 달라요.
네. 음.
이를테면 민주화 운동의 연장에서 진보를 바라보는 세력들은, 그러니까 집단들은 기본적으로 현재 국면에 대해서 상당히 안타까워하지만 분노하는 게 더 커요. 그러니까 분노한다라는 게 뭐냐면 왜 이렇게 한 사람을, 한 가정을 이런 식으로 파괴하는 게 정말 정의냐, 이제 이런 식의 쪽이 훨씬 더 가깝다면, 좀 더 이제 좌파적 태도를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은 사실은 이제 조국 장관이 스스로를 사회주의자라고 얘기를 하지만 사실 같은 결이라고 보질 않거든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이 어떤 그 한 개인이 그리고 이 인사가 결국에는 이제 진보주의를 망쳐놨다라든가 진보주의에 뭔가 안 좋은 때를 묻혔다라고 하는 이제 그런 인식들이 좀 굉장히 강합니다.
음.
저는 뭐 빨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또 되게 어려운 얘기 할 거 제가 하겠잖아요. <laughs> 저는 그냥 제 개인적 생각에서 잘 몰라요.
네.
뭐 이렇게 아, 이렇게 멋있게 또 말할 수 있잖아요.
어.
두 가지 흐름이 그래 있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좀 주목받고 싶어하는 느낌.
에라이 이놈아.
아니, 나 진짜 그런 느낌 들어요.
에라이 이놈아.
아니라 이놈아가 아니고 갑자기 왜?
<laughs>
그냥 가만히 있든가 아무 말도 안 하다가 그럼 처음부터 하든가 왜 뒤늦게 와가지고 이렇게 판을 흐리 놓냐고. 아니 난 누구라 얘기 안 했습니다.
아.
되게 짜증납니다. 아,
정준희 교수님 다음에도 토론 모실 겁니까 이런 사람? <laughs>
뭐 이런 방식이면 저희 못할 거예요. <laughs> 제가 최욱 씨가 아니라서.
네.
<laughs>
죄송합니다 교수님. 예.
저는 겉으로는 화내지만 너무 좋아. <laughs> 우리 김갑 선생님.
아니, 근데 아니 서초동에 모인 사람들이 상당히 단합된 마음을 보였는데 이제 거기서 우리 편인 줄 알았는데 이탈한 사람들의 것 중에 조금 얘기할 게 있어요. 조국이 뭐라고 뭐 이게 아닐까 싶은데 어, 제가 구체적으로 아는 이탈자가 한 사람 있어요.
음. 네.
그 유튜브 하는 유재일 씨라고
아, 그거 친합니까, 형님?
네.
어,
아, 잠깐만. 이 모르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면 유튜브를 하시는 분인데
아, 나 진짜. 아, 나 정말.
예.
그 전에 이제
아, 나 진짜.
꽤 유명해요.
소위 문재인 정부 지킴이로 예, 자리 잡았던 분인데
굉장히 진보적인. 예.
예.
완전히 지금 이제 돌아섰죠.
근데 어느 날 유재일 씨가 전화가 왔어요. 유재일 씨의 확신에 의하면 삼팔육 어, 운동을 했던 그 세대들은 이미 이 부패했다.
아.
네.
그리고 이, 이 집권층의 어딘가 틈새에 마구 끼어 들어갔고 어, 굉장히 많은 일을 저지르고 앞으로 큰 일이 터질 것이다.
어.
그래서 이게 모두 이제 집권 이 년 만에 벌어진 일이어서 이거는 크게 경계하지 않으면 안 된다.
어.
그리고 유재일 씨에게 난 도저히 동감은 못 하는데 조국 씨 일가도 그 가족 범죄의 완벽한 이제 이 당사자라는 거예요.
네.
그래서 뭐라고 한참 설명을 하는데,
네.
그래서
아, 네.
좀 크게 좀 반박해 주세요.
간단하게 한마디만 하면
네.
아이고 참 형님.
어, 저는 그 방금 요 이제 지적에 대해서는 동감할 수 있으나 그분의 논리에 대해서는 동감할 수 없거든요.
네.
논리와 증거에 대해서.
그러니까요.
어,
왜냐하면 저는 이건 족보식 접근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족보식 접근 방법이 뭐냐면 내가 인맥도 많이 알고 많은 구체적인 내부자들을 아는데 그 내부자들이 다 쓰레기야 라는 접근 방법이거든요.
음. 네.
이건 썬데이 서울식 접근 방법이에요.
아.
오케이.
이거는 입증 안 됩니다. 입증 안 되고 개인적인 감성들이 투여가 돼 있어요.
음.
근데 이분이 예, 예를 들면 예전 운동권의 특정 정파를 비판하는 방식이 정확히 이랬어요.
아. 아.
그거 내부자, 내부자로서 정보 많이 안다라고 생각하는 게 얼마나 좁은 정보인데요.
경, 경기동부.
어, 족보식 접근 방법. 오, 좋다.
아. 알겠습니다.
조금만 뭐 저도 살짝 살짝 족보식으로 좀 족보식으로 살짝 뭐 다 너무 좋은 말씀 하기 때문에 제가 뭐 저도 뭐 쉽게 길, 뭐 깊지 않아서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어, 뭐 할 얘기 없을 텐데. 아하, 이건 족보식입니까? <laughs> 어, 족보식. 어. 음.
뭐 비슷한 노무현 정부 얘기를 했었고 노무현 대통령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랑 지금 결정적인 다른 게 좀 있습니다.
오.
예, 에스엔에스 같은 거예요.
<laughs>
살아있는 시민들.
네.
뭐 형이 말했던 삼팔육, 우리 김갑수 선생님이 말하던 삼팔육.
어, 별거 안 나오네.
그래서 저는 별건 없어요.
아, 별거 안 나와.
족보식 접근을 할 수가 없어요.
아, 별거 안 나와.
저는.
어, 기대했는데.
저 족보식, 족보가 없기 때문에 족보식 접근 자체가 불가능한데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어, 어.
그때랑 지금이랑 많이 다르고 개개인이 다 언론화돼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사실은 뭐 어떤 이데올로기라든지 이런 거 생각할 필요 없이 예.
네, 아는 단어 다 나오죠? <laughs>
<laughs> 관념하지 말고 <laughs>
네. 관념아.
이런 게 이제 그 아,
아, 우리를 믿으라고.
아, 우리를 믿어요.
막무가내식 접근인 거죠, 이게.
네, 네.
예.
사람을 믿으라고.
알겠습니다.
사람을 믿으라고.
자, 진보 지식인의 이탈 세 분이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유는 좀 제각각이었던 것 같아요. 우리 정준희 교수님, 이 제가 정리가 될지 모르겠는데
네.
족보식 접근입니다.
정준희 교수님은 어떤 계급 투쟁에 대한 부분을 짚어주신 것 같고, 맞죠?
그러니까 진보라고 불리우는 그룹이 굉장히 결이 다른 그룹들이 있다는 거죠.
어, 어.
진보 지식인 안에.
그 뭐, 어.
예.
그리고 우리 김갑수 선생님은 이제 부패에서 돌아섰다라는.
계급 투쟁.
정준희 흉내 내지 말고.
아, 요겁니다.
<laughs>
저는요?
정 믿고 있다는 거.
부패했다고 믿고
네.
그리고 박지훈이는 지들 튈라고. <laughs>
관종적 접근 방법입니다.
관종적 접근 방법.
예.
언론개혁은 또 언론학자 정준희 교수님 나와 계시니까 이분한테 맡겨두면 됩니다.
네, 우리 네.
어, 검찰의 중립성과 언론의 독립성에 대한 말씀을 하고 싶으시다.
예, 그러니까 언론 개혁이라고 하는 거를 뭐 구체적으로 어떤 수단으로 할 거냐 뭐 이런 거는 저는 오늘 뭐 굳이 얘기할 부분은 아닌 것 같고요. 왜 검찰 개혁하고 언론 개혁이라고 하는 두 가지 굉장히 달라 보이는 게 하나의 것으로 만났을까라는 겁니다.
네.
근데 이게 마침 지금 이제 조국 전 장관 국면이기 때문에 그러느냐? 저는 그게 아니라 우리 사회를 움직여왔던 굉장히 중요한 권력축들에 대한 인식이 생겼다고 생각을 해요. 이른바 이제 행정 권력이나 대통령 권력이 아닌 권력들에 대해서 사람들이 인식하기 시작을 했고, 검찰과 언론 사이의 묘한 동질성을 발견했고, 이들 사이에 뭔가 공모관계를 느끼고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렇게 표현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 음.
이들이 기원적으로 굉장히 동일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 조직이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다음에 그것이 그 성공하고 승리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중립적이고 독립적이어야 된다라는 굉장히 지고지순한 가치인데, 알고 보면 그 지고지순한 가치 안에 약간 함정이 숨어 있다라는 거죠.
네. 어, 재밌겠다.
음.
언론과 검찰은 속성이 같다. 뭐, 그거 어떤 말이에요?
어, 뭐 아주 어렵지는 않게 말씀을 드리면,
박지훈, 유추해봐요.
아, 나 진짜 모르겠다.
<laughs> 유추해봐, 유추.
와, 그것들이 같더라, 요새 보니까. 하는 짓 보니까.
<laughs> 속성이, 속성이 같다는 거야.
그런 뜻인가요? 아, 걔들 하는 짓이 비슷해, 요새.
아, 이게 하나만 얘기해봐.
아, 짜고 그러더라.
모르겠지? 에이.
갈퀴주고. 뭐 그 뜻인가?
어.
그러니까
책임지지 않는 건 똑같네.
검찰이든 언론이든 간에
아.
어.
우리가 모르던 정보를 공개해요.
음.
그것도 대부분이 권력하고 연관돼 있고 은폐되어 있으리라고 짐작하는 것이고 부정부패나 스캔들에 연관된 겁니다.
음.
그리고 그들이 그것을 대중에게 공개하는 순간 공개된 내용들은 사실로 확정돼서 유통됩니다.
법적으로 어떤 판결을 받건 실질적으로 사실관계가 어떻게 드러나건 간에 어, 뭐 기소가 되건 또는 언론이 보도를 하는 순간 그 사람은 스캔들의 당사자가 되고 문제가 되는 거죠.
아, 낙인이 찍히죠.
예, 그래서 이게 숨겨져 있던 정보를 일정한 권위를 갖고 대중들이 믿는 정보로 바꾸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 두 개의 조직이에요.
네. 음.
근데 이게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냐면 우리가 흔히 수사권과 기소권이라고 검찰 얘기하고 검경수사권 조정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수사권이라는 게 강제조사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 압색을 한다거나 이런 거죠. 언론에게도 이와 유사한 기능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공공기관들을 반드시 브리핑 앞에 앉혀놓을 수가 있고 그다음에 공무원들을 가가지고 인터뷰를 해서 따낼 수가 있어요.
음.
힘이 있단 말이죠.
음.
강제적이진 않지만 준강제적인 힘이 있습니다.
네.
특히나 문제시 되는 사람이 그 언론의 취재를 피한다? 그러면 그건 뭔가 구린 구석이 있다라고 얘기되는 거고, 검찰의 소환을 피한다? 뭔가 구린 구석이 있다라고 얘기되는 거하고 거의 동일해요.
아. 아, 수사와 취재를 이렇게 또 비교하네. 어.
두 번째로 기소권이 있습니다. 우리나라 검찰은 기소독점주의죠.
음.
다시 말하면 범죄, 형사적으로, 형사법적으로 뭔가 판단을 요하는 사람들을 실제로 법정으로 불러내는 힘을, 아주 막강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네. 네.
언론이라고 하는 건 공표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무슨 말하면 보도할 수 있는 권리와 보도 안 할 수 있는 권리가 있어요.
공표권이요? 아, 그렇지. 아, 기소와 보도를 비교하는 거다.
검찰하고 언론은 정보를 다루고 대중들이 거기에 대한 판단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유사한 메커니즘과 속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습니다.
음. 아.
와.
박지훈.
야, 이 논문 하나 쓰자 이거.
야, 이건 무조건 써먹는다, 이 박지훈이는.
이거 써먹는다. 나, 나 오늘 간다.
야, 속성이 같다. 하나 더 있는 것 같아. 권력과의 유착.
유착.
좀 있지 않습니까? 검찰이 사실 이제 처음에 정권 들어서면 거기에 딱 가짜, 가,
또 하나 있다. 안 망해 얘네들은. 한 번도 안 망했어.
어.
아니 안 망했어요 한 번도.
그리고 권력이 힘이 약해진다면 반 죽인다고.
어. 반 죽이고 힘이 있으면 달랑 딸랑 붙고.
어. 그렇지. 요건 내 겁니다.
예, 어이구 같이 같이 갑시다.
아.
이제 그 부분이 제가 이제 지금 얘기 드릴 거였는데, 그래서 권력의 도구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어, 네. 권력의 도구 이렇게 표현하네.
이렇게 표현하구나.
<laughs>
그러니까 쓰임새가, 쓰임새가 확실히 있기 때문에 권력의
이렇게 표현하는구나.
아, 권력의 도구.
도구가 될 가능성이 높고, 권력의 도구가 됐을 때 자신의 권력이 향상되는 그런 경험을 하게 됩니다.
아.
근데 아까도 이제 최욱 씨가 아주 잘 지적을 했지만 굉장히 강한 권력이 등장했을 때 그 권력의 초기에 결탁해서 그게 도구가 기꺼이 돼줘요.
어.
그러다가 그 권력의 힘이 약해지면 그 권력의 약점을 치고 들어가서 자신의 권력을 더 강한 방식으로 바꿔내는 그렇죠. 어떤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어요.
반 죽이뿌지.
이게 이제 검찰이 모든 정부에 대해서 했던 게 그랬고 거의 모든 언론들이 이른바 하이에나 언론이라고 불리는 게 그렇습니다.
음.
힘이 약할 때 물어뜯기 시작해가지고 자신의 정당성을 획득하는 그런 과정을 겪는 거죠.
아.
근데 지금 말씀하시는 게 모든 정권에 관철된 것 같진 않아요. 정권별로 차이가 있어요. 제가 일부러 계속 지금도 보고 있는데 신문에 그 미다시라고 그래서 중간 제목 뽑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 대통령을 언급해야 될 때 한 번도 박, 이 이렇게 써본 적 없어요. 다 박 대통령, 이명박일 때 이, 이 대통령이에요.
음. 음.
그런데 노무현 대통령만 노 뭐뭐 해.
아. 음.
지금도 문 뭐뭐 해.
음.
이게 문이 굉장히 이게 무례한 방식이거든요.
개새끼들이네. 누군데요?
지금 저, 메인 언론사 다 그렇게 쓰고, 쓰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아 나 못
아.
예.
봤대. <laughs> 그래요?
이게 뭐죠? 그러니까
박지훈 중요한 게 화가 안 났어? <laughs> 어.
검찰개혁 다 왔어요.
음. 아, 다 왔어.
제가 다 왔습니다.
검찰개혁의 핵심은
음.
다 왔대.
뭡니까?
법 바꾸면 됩니다.
그러니까 뭐?
그 두 가지 법 더 갖는 거 패스트트랙.
아, 공수처, 검경수사권 조정.
오케이? 너무나 편해요. 언론개혁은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법의 문제가 아니에요.
복잡해. 그렇지.
문화고 뭐 어떻게 많이 바뀌어야 되는데 국가기관은 금방 바꿀 수가 있어요.
음.
법만 바꾸면.
어, 어,
그리고 지금 어떤 여론이라든지 아니면 다 봤어요. 시월 이십구일이야.
어.
어. 그 지난 바로 그냥 검찰개혁 끝나는 거야?
빨리 한다면. 어, 꼬시라. 윤석열 뭐 해봐라. <laughs> 아무거나, 아무거나 해라고 이제는.
아니, 아니, 형, 형, 형.
법안 두 개만 통과되면 끝나는 거야?
끝나? 우리나라 검찰개혁 끝나?
저는 끝난다고 봅니다. 끝나고 막 어.
어. 아니, 그럼 형, 예를 들어 공수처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이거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언젠가 박근혜 대통령 또는 이명박 대통령 같은 사람이 대통령이 되면 이걸 악용할 여, 여지는 없습니까?
음. 자유한국당 계속 그 얘기 하잖아요.
네.
악용할 여지는 있을 수 있지. 그렇지만 통제될 수단들이 되게 많아요.
아, 중간중간에.
예, 예, 예.
음.
뭐 예를 들어서 권은희 안 같은 경우는 뭐 임명할 때 국회가 동의할 수 있도록 돼 있고, 아니면 기소할 수 있고,
아니 국회 다수에 그러면 대통령 뽑아 버리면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어쨌든 간에 통제는 되는 거죠. 국회 동의 받으니까.
다수인데?
다수면 뭐 그런 거고. 뭘 따져 물어요. 지금 다수도 아니구만 국회가 지금 힘들어가 통과도 안 되고 있는 상황인데.
너무 저기는 빈틈이 많아.
아니 어거지가 아니고 모든 게 법이라는 거는 사실은 기관은 견제와 균형이 돼야 되는 거거든요.
어. 방금 정준희 교수님이 하셨던 말이고요.
아, 그런 말도 하셨나요?
네네.
예. 그 헌법 교과서에 또 있는 말입니다.
네네.
몽테스키외 알겠습니까?
네.
저는 박지훈 변호사 말에 별로 동의를 못하는데 <laughs> 얘기를 안 할까 하다 그냥 말하는데
네.
하지 마요 그러면.
우리 그러니까 바른 통치자가
아니요.
네.
그 검찰이 하는 칼을 온당하게 쓰는 것이 중요한 거다.
아, 나 저는
아, 그렇게
예.
저는 백 퍼센트 동의, 백 퍼센트 동의 못 하고요.
선의에 맡기는, 나도, 예, 나도 동의 못해, 이거는. 나도, 나도. 에이,
<laughs>
하여간 예,
선의에 맡겨서는 안 돼.
검찰은요 지금 역사적으로 봐도
예.
에이.
항상 못됐게 굴었고 쓰려는 사람은 정말 나쁘게 쓰고 지들은 시녀처럼 행동해야 하는 게 역사적으로 증명이 된 거기 때문에 이걸 막기 위해서는 빼야 돼.
그럼. 그 속성인데 선의에 맡기면 되나. 제도가 필요한 거지.
모든 것을 다 빼버려야 돼.
어.
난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네.
그러니까 한번 형님 말씀대로 사람으로 지금 된다면 검사 중에 지금 칭찬받거나 위인 검사가 누가 있습니까?
근데 형 얼마 전까지 윤석열 엄청 칭찬했잖아.
그런 줄 알았다?
<laughs>
야, 그런 줄 알았다. 야, 야, 큰 착각을 했어.
알겠습니다.
하여간
댓글 수준의 평 잘 들었고요. 우리 정준희 교수님 뭐 하시고 싶은 말씀 있는 것 같은데.
짧게 하나만 하고, 예.
아, 짧게. 네네네. 댓글 수준이야, 저 형은.
그 자꾸 이은, 이은재 의원 표현으로 겐세이를 놔서 미안한데, 그 뭐냐면 검사들이 이제 어떤 사람이냐 여기에 대한 이제 좀 생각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네.
네.
근데 그 잊어먹었다.
아, 오늘 제일 재밌네 이게.
어, 야, 어, 갑자기 나 이거 처음 봤다.
야, 터지네. 야, 터지네, 막판에.
중요한 얘기가 있었는데.
아, 막판에 터져.
아니, 기억을, 야,
아, 자, 우리 정준희 교수님께 가겠습니다.
어. <laughs>
예.
와, 넘겨주네 갑자기 살짝 이렇게.
제가 그래서 이렇게 정치에서 언론에서 검찰로 넘어갈 때 이렇게 자율성과 독립성이라는 부분을 신화다라고 얘기한 게 이제 이런 이유 때문에 그런데요. 그러니까 저는 뭐 두 분의 이제 걱정과 이제 이런 것들에 동의하지만 제도가 해결의 어떤 첫걸음이 돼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거는 기본적으로 제도가 만들어내는 제도이기 때문에 그렇거든요. 뭐 사람이나 이런 것들은 나중에 문제이기 때문에.
음.
자, 제가 이런 비유를 써볼게요. 지금까지는 사시미 칼, 굉장히 잘 드는 사시미 칼 하나에 칼잡이가 하나뿐이 없었던 거예요. 이거를 과도하고 식칼로 분리하는 겁니다.
음.
과일 깎을 때 쓰는 칼하고 그다음에 밥, 다른 반찬 만들 때 쓰는 칼로 분리하는 거예요.
음. 어.
칼잡이가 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음.
어, 이런 게 이렇게 이런 생각 어떻게 하셨어요?
이거 저 또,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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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써먹겠대, 써먹겠대. <laughs>
자, 그러면 사시미 칼 굉장히, 그러니까 김갑수 선생님 논리대로 치면 정말
두 개가.
어.
회를 잘 칠 수 있는 굉장히 유능한 사람이 이 사시미 칼을 가지고 회만 썰면 괜찮지만 조폭 이걸
음.
어.
잡아버리면 그 사시미 칼이 딴 데 써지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이거를 어떻게든 나눠서 식칼을 쓸 사람과 과도를 쓸 사람과 그 용도를 정해놓으면 이것이 나쁜 사람이 들어오더라도 적어도 이거 가지고 쓸 수 있는 용도가 제한이 되고 그다음에 서로 싸우더라도 뭔가 이게 사람을 향하는 길은 확실히 좀 줄어들게 되는 그런 현상들이 나타난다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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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그 다음에 우리가 향해야 될 건 뭐냐면 이 칼을 더 많이 나눠서 칼잡이를 더 많이 만들면 됩니다. 이게 바로 직선제 같은 그런 부분이잖아요.
어.
저는 이걸로 나아가는 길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게 나쁜 사람 손에 들어가서 안 좋게 쓰일 것을 걱정하는 것은 충분히 타당하나 지금은 중요한 것은 나눠주는 것이다라고 보는 거예요.
아. 그렇지.
야, 이 칼 서너 개로 이렇게 수사권만 쫙 빼보면 다 해결됩니다.
아. 칼날, 요. 예. 그리고 박지훈 변호사는 방송도 많이 하고 변호사고 그런데 수준이 왜 이렇게 <laughs> 올라가질 않습니까?
아, 눈높이입니다, 이거는.
아, 눈높이.
아, 난 세상이 저렇게 편하게 좀 살...
눈높이입니다.
<laughs> 돌아갔으면 너무 좋겠어. 심플하게.
뭐 대본이 필요가 없어요, 사실은.
그러니까 첫 단추만 끼면 돼. 아, 오늘은 내가 뭐 정부 한번 지지할까? 하면 그냥 글로 가는 겁니다, 그냥.
고고 고입니다. 고.
어, 고야 그냥.
직진 직진. 예, 예.
와.
지금 정부 잘하고 있습니까?
너무 잘하고 있어요.
아, 비판할 게 없.
패스트트랙 법안만 통과시키면 따봉입니다.
아, 이것만 하면 돼.
아, 알겠습니다.
실패하면 안 됩니다.
오늘 최고의 라인업 세 분 덕분에 아주 즐거웠습니다. 정준희 교수님, 김갑수 선생님, 그리고 박지훈이 세 분.
박지훈이.
네, 대단히 고맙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